Happy Thanksgiving. 예, 오늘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한 날입니다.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일 년 중에 제일 좋은 날이 몇 가지 있어요? 교회에서 일 년 중에 제일 즐겁고 감사한 날이 어떤 날이에요? 우리 어린이들은? 크리스마스, 예, 또 Thanksgiving, 또 Easter, 예, 와, 우리 어린이들이 저렇게 너무너무 잘합니다. 크리스마스, Thanksgiving, Easter Day, 성탄절, 추수감사절, 부활절, 예, 너무너무 다 우리에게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 날이죠. 그럼 우리 이번에 어린이들이 이렇게 대답을 잘했으니까 어른들께 한번 좀 여쭙겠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 가지 큰 명절은 뭐뭐가 있었을까요? 유월절, 예, 그리고 예, 맥추절 맞아요. 오순절, 예, 오순절, 맥추절, 또 초막절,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수장절이라고도 하죠. 예, 우린 어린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이렇게 훌륭하십니다. 우리 교우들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는요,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유월절이에요. Passover. Passover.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 다른 말로 무교절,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먹는다고 해서 무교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날이죠. 또 하나가 칠칠절, 다른 말로 오순절, 맥추절이라고도 하죠. Pentecost. 오늘날 우리 교회에게는 성령 강림절이고요. 유월절로부터 일곱 번 안식일이 지나고 칠칠에 사십구 그리고 오십 일이 지난 날에 하나님 앞에 첫 추수의 열매를 드렸던 이 맥, 보리와 밀을 추수하던 그 하나님께 첫 열매를 올려드리던 날이 바로 오순절이고, 바로 그 첫 열매를 올려드리는 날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이 땅의 신약 교회의 역사가 시작되는 그 놀라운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절기가 있는데 그것이 초막절, 이스라엘 사람들은 숙곳이라고 부르는데요. 다른 말로 장막절이라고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여 주시고 먹이시고 구원하셨던 것을 그들이 기억하면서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고 하죠. 추수해서 그것을 곡식의 곡간 안에 들여놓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가을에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추수감사의 예배를 드리는데 왜 초막절이라고 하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하여 이 추수감사의 절기 때, 이 명절 때 초막을 지어놓고 마당에다가 바깥에다가 초막을 지어놓고 그 초막에서 칠 일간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날이 바로 초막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초막절 절기를 지키면서 마지막 날, 여덟 번째 날에 가장 큰 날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그때 제사장이 어떤 제사를 드리느냐? 포도주와 물을 제단에 부으면서, 우리가 관제라고 알고 있죠. 포도주와 물을 제단에 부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할까요? 하나님, 올 한 해도 이렇게 적절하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추수를 풍성하게 거둘 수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골고루 주셔서 우리가 풍성한 추수를 거둘 수 있게 해주십시오. 비를 주시기를 구하면서, 하나님, 우리 인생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살다가 우리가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때에 우리가 주님 곁으로 가는데, 우리의 죽은 자들, 우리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부활하는, 우리가 부활에 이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그와 같은 기도를 했습니다. 바로 그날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칠 장은 바로 그 명절날, 바로 그 잔칫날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 나아가셨습니다. 그 잔칫날 제사장이 물을 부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위해 기도하는 그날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여러분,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누구에게 와서 마시라고요? 예수님께 나와서 마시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것을 알고 그 생명을 위하여 제사장이 기도하는데 주님은 그들 앞에 서서 선포하시기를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 생명의 물을 주는 자가 바로 나다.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생명의 물을 얻고 그 생명, 부활의 생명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지 않느냐. 바로 그 생명을 주는 하나님이 바로 나요, 나요. 내가 지금 너희 앞에 서서 그 생명을 나누어 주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에 목말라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기를 원합니까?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무엇에 목말라 있거든, 우리가 무엇에 굶주려 있거든, 우리 모두 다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샘물을 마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목마른 자들을 다 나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먼저 구약 성경에서 들려주었던 말씀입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들의 삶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실 거예요. 너희가 어찌하여 배부르게 할 수 없는 것을 위하여 그 귀한 너희의 삶을 그것에 쏟아붓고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금방 또다시 목말라질 그것들을 위하여 너희의 모든 삶을 거기다 내어주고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쏟아붓고 있습니까? 우리가 마시려고 하는 것, 우리가 채우려고 하는 것이 과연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토록 영원토록 생명을 줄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생명의 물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에게 정말 생명의 샘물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를 영원히 배부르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 예수님께로 나아가지 않고 엉뚱한 데다가 우리의 물질과 노력과 시간과 그 모든 마음을 쏟아붓고 있었다면 우리는 이제 주님의 말씀 앞으로 다시 나와야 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만이 나에게 생명이시고 주님만이 내 삶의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내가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주님 내 삶을 채워주시옵소서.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온 자들에게 주님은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굶주림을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또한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배에서요. 에스겔 선지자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그 지성소 가운데서 생명의 샘물이 흘러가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자신이 성전 되시고 그 예수님 자신이 피 흘려 살찢어 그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전, 성령을 모시고 사는 하나님의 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이 분명히 이루어질 텐데 이제 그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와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희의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나리라 하신 그 그림을 두 장면을 여러분 한번 그려서 여러분이 비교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똑같은 장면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이 성전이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배에서 흘러나는 그 생수가 그 성전에서 흘러 온 땅을 적시는 생명의 강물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그림을 에스겔 선지자만 보여줄 뿐만 아니라 사실은 성경의 마지막 장이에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바로 그 생명의 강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여러분, 그 환상을 그려보십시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새 하늘과 새 땅 가운데 이루어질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모습입니다. 그곳에서 무엇이 흘러넘쳐요? 그곳에서 그 생명의 강물이 흘러넘칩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그 생명의 강물이 흘러넘칩니다. 그 강물이 흘러가는 곳에, 그곳에 무슨 나무가 있어요? 그곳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보셨죠? 에덴 동산에 있었던 바로 그 생명나무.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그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곳에 접근할 수 없게 되었던 바로 그 생명나무, 그 생명나무가 그 생수의 강물이 흘러넘치는 그곳에, 그곳에 열두 그루의 생명나무가 거기에 서 있습니다. 그들이 열두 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그 잎사귀, 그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는 역사를 이루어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생명의 강물로 우리를 채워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생명의 강물을 먹고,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그 온갖 풍성한 것을 먹고 오늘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주님이 주신 생명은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들, 그 영생의 보좌에 주님과 함께 설 우리들, 우리들을 통해서 그 생명의 강물이 이 메마른 땅에 온 세상에 흘러넘치고 그 강변에, 그 강물이 흐르는 곳에 생명의 나무가 자랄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나무에 열두 열매가 맺힐 줄로 믿습니다. 그 잎사귀가 만국을 치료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이루어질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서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를 먹이신 주님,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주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 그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를 통하여 만국이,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그들의 아픔과 상처와 눈물이 치유되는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기뻐하며 감사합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와 같이 쓰시기를 기도합시다. 주님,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이 채워주셨사오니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먹고 마시는 우리들, 우리를 통하여 온 세상이 그 생명을 맛보게 하시고 온 세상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 온 세상이 주님 앞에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감사의 찬양이 오늘 이 예배와 같이 우리 어린이들과 젊은이들과 우리 어른들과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보좌 앞에 찬란하게 울려 퍼지는 그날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기쁜 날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감사와 찬양의 날, 우리가 목청껏 부르는 찬양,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찬양, 하나님 앞에 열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들이 기뻐 뛰며 부르는 찬양을 우리가 중지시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소리 지르지 아니하면 돌들이라도 소리 지를 것이라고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가 정말 기뻐하고 감격하며 소리질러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